지역의 이슈를 심층 분석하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가족과 지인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었던 가정의 달 5월이 어느덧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5월을 마무리할 때 잊지 말아야 할 하루가 있는데요. 바로 5월 25일 세계 실종아동의 날입니다. 경남에도 여전히 집으로 돌아오지 못한 아동이 있습니다. 부모들의 가슴이 여전히 하루하루 무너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슈토크에서는 도내 실종아동 실태를 분석해 도민의 관심을 호소하는 계기를 마련해 보겠습니다. 네, 패널 소개합니다. 창원대 가족복지학과 권희경 교수 나오셨고요. 양산신문 논설위원으로 활동 중인 이재환 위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가정의 달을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오늘 이슈를 준비를 했는데요. 물론 연중 관심을 가져야겠지만 이 시기에 아동 실종에 대해 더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봄에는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가족 외출이나 나들이가 많아지고요.
예.
부모가 잠시 한눈을 파는 사이에 아동을 잃어버리는 경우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봄이 계절적으로 볼 때는 아동 실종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계절입니다.
예.
특히 부모의 입장에서는 가정의 달에 아이를 잃어버리고 나면 더 가슴이 아플 수밖에 없죠.
그쵸.
예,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5월 25일이 세계 실종 아동의 날이기도 하고 또 그날로부터 일주일 동안이 실종 아동 주간이어서 실종된 아동에 대해서 한 번 더 관심을 가지고 찾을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 때이기도 합니다.
실종 아동의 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경남경찰청에서 자료를 하나 발표를 했는데요. 도내 실종자 수 자료인데 이 자료의 수치가 다소 충격적이더라고요.
네.
위원님께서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시죠.
이제 언론 보도에 의하면 지난 2016년부터 5년간 경남 도내 이제 실종 신고 건수는 이제 1만 703건이고요. 이 중 아동이 이제 절반이 넘는 6,103건인데요. 8세 이하 아동은 890건, 8세 이상 18세 미만은 5,213건입니다.
예.
실종된 아이들 대부분은 이제 아까 통계에 나왔었지만 이제 9세 이상 18세 미만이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6,103건 중에 6,089건이 이제 해결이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14명의 아이들은 아직까지 집으로 돌아오지 못한 상태이고요. 이제 아동 실종 사건은요, 지난 2017년 어금니 아빠 이형학 사건으로 이제 좀 유명해졌는데요. 왜 이게 유명해졌냐면 당시 이제 피해자를 단순 가출로 인식을 해서 이제 경찰의 초동 수사가 미흡했다는 논란이 전국적으로 일어나면서 이제 이 사건을 계기로 경찰청은 이제 실종 사건 전담팀을 전국적으로 이제 세우기 시작합니다.
예.
그래서 2018년 1월 경남경찰청을 비롯해 도내 23개 경찰서 중 1급지, 2급지 경찰서 13곳에 실종 전담 업무 요원이 이제 51명이 배치되어 활동하고 있고요.
예.
실종 아동 수사는요, 따로 특별한 팀이 있는 게 아니라 여성 청소년 범죄를 담당하는 곳에서 맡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도내에서도 꽤 잘 알려진 아동 실종 사건이 있는데 아직까지 돌아오지 못했다고 해요.
그 고통이 사실 가족이 아닌 이상 가늠하기가 힘든데요. 이런 상황을 조금 알면 실종아동의 사회적 관심이 왜 필요한지 좀 더 공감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대략 상황이 지금 어떻습니까?
예, 현재 이제 국내 장기 실종 아동은 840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예, 많은 숫자죠.
예. 네.
이제 경남도 내 이제 실종 아동 사건으로는 2001년 중증 장애인을 위한 이제 사회적 그 적응 그 프로그램 캠프에, 즉 경주에 갔다 실종된 마산의 이제 김도영 군 사건을 들 수 있는데요. 김도영 군 어머니의 인터뷰를 보시면요, 그 실종 당시 또 똑같은 거죠. 단순 가출로 처리되어 초기 대응이 늦은 점이 가장 큰 아쉬움으로 남아 있고, 인터뷰 말미에 이런 말씀하세요.
예.
꼭 살아 있어야, 그래야 언젠가는 만날 수 있다는 말에 이제 제가 표현하면서도 그 절규가 느껴지니까 말을 좀 하기 힘들고요. 또 이제 오늘 그 녹화를 준비하면서 제가 그 전날에 그 지난해 11월 이제 우리나라 국내 최초로 장기 실종 아동을 다루고 국내 이제 5대 실종 사건, 우리나라 5대 실종 사건으로 불리는 그 서울 그 망우동 아파트 놀이터에 사라진 그 6살 최준원 양의 이제 사건을 다룬 다큐멘터리 영화 증발을 좀 보았습니다.
예. 예.
그 영화를 보시면은요, 그 혹시나 손에 하면 잡힐 것 같아서 이제 끝 20년이 넘도록 손을 놓지 못한 아버지, 또 반대로 이제 최준원 양으로 인해서 아버지에 집중하다 보니까 뒷전이 된 최준의 언니, 또 평상시에는 꿋꿋한 척했지만 참고 참고 있는 어머니의 응축된 아픔까지 가족이 무너지는 걸 좀 봐서 너무 마음이 아팠고요. 또 언론에 보도되지 않았지만은 그 일부 실종 아동들이 가정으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예.
돌아오는데 문제는 뭐냐, 실종 기간 동안 다른 환경에 살았잖아요. 그래서 다시 돌아왔을 때 원 가족과의 그 환경적 차이로 인해서 또 다른 고통이 이어진다라고 합니다. 최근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가 됐잖아요.
예.
그로 인해서 이제 그 실종 아동을 찾는 전단지 돌리는 것도 힘들어서 매우 답답한 현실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또 앞서 잠시 언급을 해주신 것처럼 이렇게 영화 증발 이런 거를 많은 분들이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또 실종아동 관련법이 2005년에 제정이 됐습니다. 이후에 미흡한 점은 좀 개정이 되면서 지금까지 왔는데요. 개정안 하나가 이제 6월 9일부터 시행이 되거든요. 실종아동을 줄이는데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좀 궁금한데요.
네, 실종 아동 등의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시행되는데요.
예.
제일 중요한 부분은 실종 아동이 발생했을 경우에 부모의 동의가 있으면 재난 문자를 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예.
아동이 어떤 옷을 입었고 어디에서 잃어버렸고 이런 것들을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문자를 보내줄 수 있는 겁니다. 그 이전에도 아동이 실종되면은 실종 유괴 경보를 발령할 수 있었지만 구체적으로 문자를 보내는 거는 아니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게 되면은 그 지역의 모든 사람들이 그 문자를 받게 되니까 아무래도 한 번 더 관심을 가지고 주위를 둘러보게 되고 그렇게 되면 아이를 찾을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 법률 개정안과 동시에 시행령도 개정이 될 텐데요.
네.
이 시행령이 개정이 되면은 그 재난 문자를 발령할 수 있는 주체가 원래는 경찰청장이었는데요.
예.
이제는 시도경찰청장으로 확대가 됩니다. 그러면 아동이 실종되는 사건이 발생했을 경우에 좀 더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예. 예, 교수님 또 7월이면 저희가 자치경찰제가 시행되지 않습니까?
네, 네.
아무래도 자치경찰제가 시행이 되면 임무가 지역화되고 세분화되는 만큼 이런 아동 실종 문제에 좀 더 빠른 대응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시너지 효과 기대해봐도 될까요?
예, 아무래도 이 자치경찰제라고 하는 것은 그 경찰을 설치하고 또 유지하고 운영하는 책임이 이제 중앙부처가 아니라 그 각 지방자치단체에 부여가 되는데요.
예.
그렇게 될 경우 지역의 여건과 요구에 부응하는 신속한 대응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치경찰제를 시행을 하게 되면은 실종 아동뿐만이 아니라 학교폭력이라든지 또는 자살 시도라든지 이런 것과 관련해서 좀 더 빨리 대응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범죄 예방이라든지 시민 안전에 대해서도 좀 더 기민하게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기대가 됩니다. 또 이제 실종아동의 유형을 좀 고려해 봐야 한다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게 정말 실종인지 아니면 가출인지 혹은 강력범죄에 이렇게 연루된 사건은 아닌지 이런 걸 좀 알아봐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유관기관에서 파악하고 대응해야 한다고 보십니까?
실종 아동의 유형은 5가지 정도로 구분이 되는데요.
예.
이제 뭐 길을 잃어버린 미아, 그다음에 유괴, 가출, 사고, 또 부모에 의해서 버려진 유기 등으로 구분됩니다. 이 유형 중에 가장 논란이 되는 게 조금 전에 제가 이영학 이야기를 하면서 이게 가출과 실종을 구분이 어려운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경찰 쪽에서 가출로 봐버리면은 크게 안 움직이다 보니까 이제 실종 아동이 가족 입장에서 매우 마음이 아픈 거죠. 좀 저도 답답할 정도인데요.
그렇죠.
그 도내 대표적인 장기 미제 실종 사건은요. 그 지난 2019년에 이제 모 방송에서 이제 다뤘죠. 그 양산 여학생 실종 사건인데요. 그 가족들이 그 애들이 실종됐다는 걸 알자마자 파출소를 달려서 신고를 했어요.
예.
하지만 이제 경찰에서는 단순하게 가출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그 사건 접수를 안 받았습니다. 안 받고 이제 이틀이 지나서야 이제 수사가 시작이 됐거든요.
예.
당시 대대적인 수사를 했지만 아직까지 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그 어떤 방송에서 다뤘다고 했지 않습니까?
네. 예.
그 방송에서 이제 여러 가지 증언이나 인터뷰를 보면서 그 납치 가능성이 제기가 됐거든요. 그 만약에 그때 당시 신고 접수와 동시에 대대적인 적극적으로 수사에 임했다라면 혹시나 지금과 좀 다르게 아이들이 집에 돌아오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크게 남고요.
예.
또 이제 그렇게 경찰을 비롯한 유관기관에서는 아동 실종 사건이 이제 접수가 되잖아요. 그럼 이제 가출과 뭐 이제 실종과 구분하기보다는 하나의 인생과 한 가정의 삶이 걸렸기 때문에 이유불문하고 적극적으로 수사에 나서야 되고요.
예.
또 실종 유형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원인도 다양하거든요.
예.
그럼 실종 예방과 대응을 위해서 이제 각 원인별로 연구와 조사도 이루어져야 되는데, 조금 불편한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만은 그 부모의 학대에 의한 또는 유기에 의한 그 실종도 고려해봐야 된다고 봅니다.
예. 여기 제가 잠시 본 원고에 우리나라에는 주민등록이 없는 아이가 또 2만 명에 달한다고요?
예, 예.
맞습니까? 네, 그것도 굉장히 충격적인 수치로 보여지고요.
그렇죠. 예.
또 말씀하신 걸 정리를 해보면 이제 부모의 아동학대와 실종 사건이 전혀 무관하게 볼 수는 없다는 건데, 그러면 아동 실종과 동반해서 함께 추진해야 할 제도나 시스템도 있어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먼저 이제 좀 짚고 넘어가고 싶다면은 그 실종 사건으로 알려졌으나 실제 부모의 학대로 사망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예.
그 예를 들어 이제 지난 2016년 경기도 평택에서 실종된 이제 신원영군 사건 같은 경우는 이제 부모로부터 학대를 당하고 이제 야산에 이제 암매장돼 버린 거죠.
예.
그다음에 2010년 다음 년인 전북 전주에서 발생한 그 고준희 양 실종 사건 또한 부모에 의해서 사망을 한 사건이라서 전 국민을 좀 가슴 아프게 만들었는데, 이 두 사건 모두 공통점은 부모가 실종이라는 걸 통해서 자신들의 추악한 죄를 덮으려고 하는 거죠.
예.
그 실종, 그 취학 아동은 이제 정당한 사유 없이 이틀 동안 이제 학교를 결석을 하면 교육기관이나 지자체 이제 보고서 이제 아이가 어떻게 있는지 좀 파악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근데 문제는 미취학 아동이거든요. 그런 보호 조치가 없다 보니까 조금 전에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 특히 그 미혼부의 출생신고 같은 경우는 지금 엄청 어려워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가 우리나라가 후진국도 아닌데 약 2만 명에 달한다는 아이들이 출생신고 되지 않, 즉 존재하나 인정받지 못한 아이들인데 얘들은 범죄에 노출될 확률이 더 높죠. 실제 범죄를 당해도 어떻게 파악할 방법이 없는 거죠.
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출생신고 의무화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이제 주장이 있고요. 또 아이가 주민등록상 등재될 경우 이제 행정기관에서는 아동의 존재 유무와 또 잘 크고 있는지 등을 해서 최소한 1년에 한 번쯤은 대면으로 아니면 뭐 온라인을 보다 어떻게 직접 보고 판단하고 정기적인 관리를 해야 합니다. 아울러 이제 실종수사 부서는요, 그 비직제 부서고 정원이 없습니다. 즉 체제가 갖춰져 있지 않은데요. 그 좀 신속하게 체제를 갖춰서 그 신속하고 전문적인 수사가 가능하도록 수사 환경도 만들어 줘야 한다고 봅니다.
네, 위원님, 그런데 아예 제도가 없는 거는 아니라고 들었거든요.
예.
현재 우리나라의 이제 실종아동 관련해서 이제 대표적인 제도를 꼽으라면요, 이제 코드 아담 제도라고 놀이동산 같은 다중시설 아이가 실종이 됐잖아요. 그럼 신고를 받으면 즉각 경보가 울리고 입구를 출입구를 봉쇄하는 거죠. 그리고 찾는 건데, 이게 제도 첫 시행연도에 약 1,600명 정도의 아이를 찾아줬다는 그런 성과가 있습니다.
예.
또 이제 엠버 경고라고 실종 아동들 보면 이제 매체나 광고판에 이제 계속 나서 인식을 시켜주는 거죠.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쇼윈도, 즉 그 옷을 전시한 DP한 곳에 있잖아요. 그 전시장에서 계속 보게 만들어서 인식을 시켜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
예.
여기서 제가 조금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 꼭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지문 사전 등록제입니다. 뭐냐면 이제 아이들을 찾을 때 갈수록 개인정보보호법이 강화되면서 쉽게 내 아이 같은데 하지만 그걸 못하는 거죠.
예.
그걸 막기 위해서 내 아이인지를 쉽게 빨리 찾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이제 미리 18세 미만 아동을 지문을 또는 사진을 경찰청에 사전 등록하는 건데요. 이제 이걸 가면 그 경남 도내 같은 경우는 2019년 언론 보도를 통하면 55%밖에 아직 안 했답니다. 개인적으로는 100%가 좀 잘 돼서 아이들이 빨리 실종돼서 찾을 수 있도록 하면 좋겠고요.
예.
그다음에 좀 끝으로 한 말씀 드리고 싶은 분이 있다면, 캐나다 같은 경우는요, 아동이 실종되면 인터폴과 공조수사를 합니다.
예.
우리도 그만큼 아동 실종에 대해서 간과할 게 아니라 진짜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된다고 봅니다.
예, 그렇습니다. 앞서 위원님께서 실종아동 유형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유형별로 가장 우려되는 부분은 뭐가 있을까요, 교수님?
네, 모든 유형의 아동이 사실 다 위험하다고 할 수 있지만 그중에서 가장 위험한 유형은 발달장애 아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발달장애 아동들은 사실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찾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부모의 입장에서는 사실 이 발달장애 아동을 잃어버렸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큰 상처가 되고 또 아이를 부모로서 제대로 보살피지 못했기 때문이다라는 죄책감을 더 많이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발달장애 아동의 경우는 조금 전에 이재환 위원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문 등록을 한다든지 함으로써 미리 실종을 예방하고 또 실종이 발생했을 경우에 빨리 찾을 수 있도록 미리 대처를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발달장애 아동의 실종의 경우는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못 찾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네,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좀 들어보니까요. 아동보호시설에서도 정보 공유가 좀 빠르다면 이런 실종아동 건수를 대폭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현재 이런 시스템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혹은 미흡한 점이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네, 지금 실종 아동을 찾거나 보호하는 시스템은 사실상 이원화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경찰청의 실종아동 찾기 센터이고요.
예.
다른 하나는 아동권리보장원의 실종아동 전문센터입니다. 맨 처음에 아동을 잃어버린 걸 알게 되면은 부모는 먼저 경찰청에 112나 182번으로 전화를 해서 아이가 실종되었다는 것을 신고를 하죠. 그러면 이 경찰청의 실종아동 찾기 센터와 관련이 있는 경찰 인력이 아동을 잃어버린 현장으로 출동을 해서 주변을 탐색하고 탐문하면서 아이를 찾으려고 최대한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아동을 찾지 못하고 이 실종이 장기화되게 되면은 경찰청에서 계속해서 탐색하고 또 탐문하면서 아이를 찾기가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이 아동권리보장원의 실종아동 전문센터로 업무가 이관이 됩니다.
예.
그리고 이 실종아동 전문센터에서 다른 복지기관이라든지 이런 데랑 같이 정보를 연계하면서 아이를 찾는 작업을 계속하는데요. 사실상 이 골든타임이 지나고 나서 아이에 대한 정보가 아동권리보장원의 실종아동 전문센터로 넘어가게 되면은 아이를 찾을 수 있는 가능성은 사실상 굉장히 줄어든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부모의 입장에서는 우리 아이를 찾을 수 있는 가능성이 확 줄어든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절망을 하시게 되고 또 더 힘들어지시거든요. 그래서 이 실종아동 전문센터로 업무가 이관이 된다 하더라도 다른 기관들하고 지속적으로 정보를 공유하고 서로 연계해서 아이를 찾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교수님께서 골든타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사실 실종 아동 발생은 시간과의 싸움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도내 기초의회나 또 광역의회에서 조례를 제정을 해서 또 해당 시스템을 좀 빠르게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네, 실종 아동을 찾기 위한 골든타임은 3시간이라고 합니다.
예.
이 3시간이 지나고 나면 아동이 사고를 당하거나 사망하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예.
그래서 최대한 빨리 모든 자원을 동원할 수 있는 것이 핵심인데요. 조례를 제정해서 도지사나 시장, 군수 등이 자체적으로 실종 아동을 찾을 수 있는 사업을 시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전라남도는 올해 2월부터 전국 최초로 실종자 조기 발견 지원 조례를 시행을 하고 있는데요.
도지사가 무인 항공기 등을 동원할 수도 있고 또 실종자 위치 추적을 위한 장치 같은 것들도 보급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아동은 아니지만 전남 여수에서 캠핑을 하던 의사가 술을 마시고 실종이 됐다는 신고가 들어온 적이 있었어요.
예. 예.
그때 여수 소방서, 경찰, 여수시 등 관련 있는 모든 기관이 총 동원이 되어서 적극적으로 연계하고 또 열화상 카메라까지 이용을 해서 이 실종되었다고 신고가 들어온 의사를 3시간여 만에 찾은 적이 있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신속한 공동 대응이 꼭 조례가 있어야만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 지자체에서 조례를 마련했다는 것은 그만큼 실종자를 찾기 위해서 관심을 모두 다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경상남도도 이런 조례를 마련해서 실종 아동을 조기에 찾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다고 봅니다.
예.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권희경 창원대 가족복지학과 교수, 이재환 양산신문 논설위원과 함께 5월 가족의 달을 마무리하며 우리 시대가 꼭 알아야 할, 또 해결해야 할 아동 실종 문제에 대해 여러 가지 분석과 의견들을 들어봤습니다. 자식을 잃은 슬픔을 흔히 단장의 고통이라고 합니다. 생사를 알지 못하는 아이를 두고 하루하루를 고통으로 사는 실종 아동 가족들에게 경남도민의 지속적인 관심을 호소하며 오늘 헬로 이슈토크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